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대표적인 괴담, 달걀 귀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달걀 귀신은 둥근 얼굴에 눈, 코, 입이 없이 매끄러운 마치 삶은 달걀을 연상시키는 모습으로 묘사되는 귀신입니다. 달걀 귀신에 대한 이야기는 주로 어두운 밤, 인적이 드문 곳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깊은 밤길을 걷거나 산길을 헤맬 때 달걀 귀신을 만났다는 이야기가 많죠. 달걀 귀신은 주로 사람의 뒤를 쫓아오거나 갑자기 나타나 사람을 놀라게 하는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귀신을 만났을 때 섣불리 말을 걸거나 가까이 다가가면 해를 입는다는 무서운 이야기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달걀 귀신은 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걸까요? 정확한 유래는 알 수 없지만 몇 가지 설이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는 억울하게 죽은 어린아이의 영혼이 달걀 귀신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설은 인간의 욕망이나 공포가 만들어낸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두운 밤 외딴 곳에서 느끼는 공포감이 달걀 귀신이라는 형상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달걀 귀신 이야기는 단순한 공포를 넘어 우리 사회의 불안과 공포를 반영하는 면도 있습니다. 어두운 밤길, 외딴 곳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알 수 없는 존재에 대한 공포는 누구나 한 번쯤 느껴봤을 감정일 것입니다. 달걀 귀신은 이러한 인간의 보편적인 공포심을 자극하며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지금까지 달걀 귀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달걀 귀신은 무서운 존재이지만 동시에 우리 안에 숨겨진 공포와 불안을 돌아보게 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오늘 밤 달걀 귀신 이야기를 떠올리며 자신 안의 두려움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